사실 지하주차장 있으면서 1억대, 2억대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입주금 최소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안녕하세요. 누나홀집 인사드립니다. 오늘 김포 하성면에 나와 있습니다. 총 2개 동으로 13층 건물 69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바로 우리 여기 이쪽 우측으로 나가면 또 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있어요. 자, 지하 주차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기차 충전하는 곳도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 100% 다 나오고요. 투룸과 쓰리룸 있는데 이 라인이 달라요. 그래서 투룸 찾으시는데 좀 넓은 사이즈의 아파트, 그리고 쓰리룸에 넓은 사이즈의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자, 실입주금 최저로 가능합니다. 자, 전액 대출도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고 있는 아파트 현장이고요. 자, 이렇게 전기차 충전이 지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파트 세대의 1억대에서 2억대 사이로 찾으셨던 분들 얼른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쪽에 들어가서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나홀집 시작할게요.
누구나 홀딱 반할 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28평형 아파트 세대고요. 채광도 너무 좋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현재 투룸과 쓰리룸 아파트가 있는데요. 1억 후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실입주금 1,000만 원으로 가능한 곳이고요. 거실 앞쪽으로 막힘이 없고요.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실 지하주차장 있으면서 1억대, 2억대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입주금 최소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자, 가성비 좋은 아파트예요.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이 왜 넓어 보이냐면요. 거실에서 이제 주방 가는 동선, 이 가운데에 여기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손님들 초대하실 때 다 옹기종기 모여서 식사하시고 하면 전혀 이제 좁다고 생각이 안 드실 정도로 사이즈가 커요. 자, 왼쪽에 냉장고 자리 있고요. 기역자 동선입니다. 자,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에 인덕션 3구 들어가 있습니다. 식탁 놓으실 수 있는 자리 있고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있어요. 자, 수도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갑니다. 안쪽에 대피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거실 보셨고요.
그리고 우리 전기차 요새 많이 운행하시잖아요. 전기차 충전하는 곳은 지상에 있습니다. 지하에 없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첫 번째 메인 방인데요. 자, 드레스룸 공간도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좋은 아파트가 아닌가 싶어요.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 그래도 나는 붙박이 장롱을 꼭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3.1m 나오거든요. 충분히 열자 장롱 들어가고요. 왼쪽에 이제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고요. 많이 넓진 않아요. 그래서 장롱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안쪽에 부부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욕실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합니다. 자, 좁지 않아요. 자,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집 앞에 뭐 편의점도 다 있기 때문에 사실 김포 하성면 하면 낯선 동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2027년도에 그 하저터널이 개통 예정이에요. 그러면 일산과 파주 나가시는데 전혀 번거로움이 없고요. 지금은 아무래도 조금 여기가 인프라가 좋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주변에 아파트가 계속 몇천 세대 아파트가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훨씬 생활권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일산 파주 쪽으로 찾으시는데 사실 아파트가 없잖아요. 빌라 가격도 사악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빌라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아파트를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볼게요. 세 번째 방 보시면 사이즈 넉넉하죠. 2.7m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김포 쪽을 보시는데 약간 번화가는 아니지만 여기가 조금 조용조용 하시거든요. 근데 신혼부부이신 분들도 입주를 많이 하셨고요. 입주금 최대, 정말 최소 입주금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아파트 세대예요. 대출이 더 내년에는 막힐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꼭 이사를 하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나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